반갑습니다. 소자입니다. 오늘 얼모스트리얼 제품을 가지고 나왔는데요. 조금 이제 제가 리뷰하는 사이즈 일 대 십팔 사이즈가 아니고 일 대 사십삼 사이즈인데, 어, 얼모스트리얼에서 나온 랜드로버 디펜더, 어, 백십 Camel Trophy 버전입니다. 앞, 앞에도 Camel Trophy 버전이 일 대 십팔 사이즈로 나온 적이 있었죠. 근데 아무래도 이제 국내에서는 이제 일 대, 일 대 십팔이 많이 판매되다 보니까 일 대 사십삼 같은 경우는 많이 안 들어오는 편입니다. 더, 더더군다나 이런 조금 이 Camel Trophy 버전 같은 경우는 더더욱 국내에서는 많이 인기가 많이는 없죠. 특히 사십삼 사이즈는요. 자, 앞에 그 디펜더 구십 버전 좀 짧은 거, 짧은 거는 들어왔었는데 제가 리뷰를 하진 않았는데, 이번에 이제 백십이 버전은 조금 이게 랜드로버 디펜더 중에서 이제 뒷문까지 있는, 그러니까 포도어, 포도어인 그 조금 긴 버전입니다. 자, 일단 한번 개봉을 한번 해볼게요. 자, 일단 두 가지 보면 박스가 조금 다른 것 같죠? 그죠? 어, 이 모델은 그냥 조금 깨끗한 버전이고요. 그러니까 이게 그, 그 뭐죠, 이렇게 뭐 진흙이라든지 이런 게 튀어져 있는 걸 재현을 안 해놓고 깨끗한 버전이고, 요거는 이렇게 그 진흙이 표현, 표현, 진흙이 묻어, 차에 묻어 있는 걸 표현된 버전입니다. 일단은 한 번씩 하나씩 제가 깨끗한 거 먼저 개봉을 해볼게요. 자, 비닐을 제거하고, 자, 자, 이렇습니다. 이 보시면 일 대 십팔 사이즈와 똑같이 이렇게 파츠별로 이 위에 지붕 위에 올릴 수 있는 이렇게 하드 케이스라든지 기름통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렇게 똑같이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얹을 수 있게끔. 자, 자, 이 모델은 그러니까 말레이시아 구십삼 년도 말레이시아 버전이네요. 보니까 예쁘죠? 자, 이제는 그 진흙이 표현되어 있는 더티 버전. 더티라 그러니까 좀 이상하네요. <laughs> 자, 한번 개봉을 해볼게요. 어, 비닐이 잘 제거가 안 됩니다. 음, 자, 이 버전도 똑같죠? 똑같은데 조금 이렇게 좀 지저분한 것 같죠? 그 더티 버전이라고 하긴 하는데, 이 모델도 장 앞과 똑같이 이렇게 하드 케이스라든지 부품들이 이렇게 파츠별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위에 얹을 수 있게끔 되어 있죠. 자, 옆으로 잠깐 놔두고, 자, 이제 제품을 한번 먼저 보시겠습니다. 음. 자, 보십시오. 이것도 일 대 십팔 사이즈와 마찬가지로 안에 보면 이렇게 스티커가 있네요. 나라별로 스티커 같은 게 이렇게 똑같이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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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쪽을 한번 보실게요.